개인적으로 나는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시청했으면 한다. 이 영상을 만든 취지는 여러분들이 이분법적으로 이념과 정당을 생각하지 말고 어느 것이 국익을 위한 정책인지, 어떤 사람이 국익을 위한 자인지 구별을 해보시라는 것이다. 정말 많지만 시간상 두 가지 비교 예시를 들어보겠다. 첫 번째, 선거에 관련된 사항이다. 이 이미지에서 한동훈은 사전투표를 없애고 본투표로만 진행하고 대신에 그 기간을 연장해야 한다는 주장을 펼친다. 반면 권성동은 끝끝내 사전투표를 없애면 안 된다고 한다. 투표율 유지라는 이유를 내걸었지만 투표율은 국민 주권의식이 수치상으로 나오는 것이므로 투표율이 낮아도 법적 문제가 되지 않는다. 왜 권성동은 사전투표를 고집을 할까? 권성동뿐만이 아니다. 김민전도 부재자 투표로 이름만 바꿨지 사실상 사전투표를 유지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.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란다. 다음, 두 번째, 외국인 관리 부분이다. 이 이미지에서 주진우는 크루즈 단체 관광 무비자 시범사업을 제안했고 이 제안은 시행 확정이 되었다. 지금도 중국인, 조선족들이 암암리에 합법, 불법 할 거 없이 마구 몰려들고 있는 상황에서 크루즈 단체 관광 무비자 사업은 대놓고 문을 더 크게 여는 것이라고 생각한다. 왜냐하면 나는 그 수많은 관광객들이 다시 고스란히 그 나라로 돌아간다고 절대 생각하지 않기 때문이다. 반면 한동훈은 외국인 숙련공을 정식 절차를 밟아 수입한다고 한다. 많은 사람들이 한동훈을 배신자 낙인 찍으면서 한동훈의 이 정책을 비난하고 있는 것으로 아는데 생각해보자. 법무부에서 합법적으로 관리하는 외국인 숙련공이 문제일까? 대열에서 이탈 후 잠적하는 무비자 관광객이 문제일까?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보시길 바란다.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은 나에게 한동훈에 대해 분명히 하실 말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. 나도 잘 알고 있다. 나도 맹목적으로 한동훈을 지지하고 싶은 생각은 없다. 하지만 정치공학이 워낙 복잡난해해서 국익에 비추어 볼 때 평소대로 이념, 정당의 이분법으로만 생각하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. 이 영상에서 언급했던 사람들 모두 전, 현직 국민의힘 출신이지 않은가? 끝.